자, 여러분, 이번에는 부처님의 직설인 직접 말씀하신 아함경 시장입니다. 제목은 뭐냐면은 덮어두면 아름답고 드러나면 아름답지, 아름답지 못한 것 세 가지. 어떤 것은 드러나면 아름답고 덮어두면 아름답지 못한 것 세 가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불교도 소승불교 비하면서 <laughs> 자기는 대승이라고 그러고 소승 대승이 없죠. 남방불교고 북방불교입니다. 지금 하는 짓 보면은 대승은 소승짓 하고 있습니다. 소승은 대승짓 하고 있고, 그리고 나도 모르고 듣는 사람도 모르고, 어? 그리고 선불교 흉내 낸다고 이 도리를 알겠느냐 이런 헛소리 하지 말고 목사 설교하듯이 나도 말하는 나도 알고 듣는 사람도 알고 실천하기 쉬운 거, 부처님이 아함경에서 했듯이 이런 법문을 하고 설교를 해야 되더라. 자, 어떤 것이 덮어두면 아름답고 드러나면 아름답지 못한 것 세 가지인가? 부처님께서 사바띠 기원정사에 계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첫째, 여자다. 여자는 덮어두면 아름답고 드러내면 묘하지 않다. 여자들 막 암내 부린다고 막 팬티 다 보이고 똥꼬 다 보이는 미니스커트 입고 다니는데 그거는 벌써 유한하죠. 응? 근데 그게 섹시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잠깐입니다. 유한하다. 근데 온몸을 칭칭 감매고 다니면, 싸매고 다니면 어떻습니까? 우선 답답한 것이면은 상상력이 나리를 피우죠. 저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어? 상상력은 한계가 없습니다. 무한하다. 그래서 드러내는 것보다 진실 싸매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laughs> 여자들이 꽁꽁 싸매고 있으면 신비감이 보이고 더 우아하고 섹시한데 막상 빨갛게 되면 어떻습니까? 뭐 거기서 거기죠. 자, 덮어두면 아름답고 드러내면은 아름답지 못한 것. 첫 번째 여자다. 둘째는 바라문의 주술이다. 바라문의 주술은 그 요새 말하는 힌두교 바라문의 주소를 덮어두면 아름답고 드러내면 묘하지 않다. 그 별것도 아닌 걸 갖다가 일반 사람도 못 알아듣는, 음? 어려운 말로 하고 뭐 이상한 소리를 내서 주문을 외우죠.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무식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뭐 대단히 신비해 보이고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알고 보면은 지도 모르고 외워, 지도 모르고 이야기하는 거라. 주문해 오는 걸. 셋째는 삿된 소견이다. 삿된 소견은 덮어두면 아름답고 드러내면 묘하지 않다. 삿된 소견이 뭡니까? 잘못된 소신 가지고 있는 사람, 무식한 사람이 소신까지 가지면은 갈등 못한다 그러죠. 그리고 <laughs> 강호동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제일 무섭다 그러죠. 자, 공부 잘하는 학생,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공부 끝이 없다는 걸 알고 자기가 아는 게 굉장히 미미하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사고가 사통팔달 열려 있어요. 근데 무식하고 공부 못하고 이런 사람들은 지 아는 거 그거 하나를 붙잡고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야. 여러분, 고전물리학의 태도가 누굽니까? 시조가 누굽니까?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이죠. 뉴턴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이고 선생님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아니다. 내가 발견한 만유인력이라는 것은 우주라는 바닷가에서 조개 껍질 하나 주운 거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현대 물리학의 최고봉은 누굽니까? 아인슈타인이죠. 아인슈타인도 뭐라 그랬습니까? 아이고 교수님 대단합니다. 아니다. 우리는 자연현상의 천분의 일도 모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많이 배울수록 공부 잘할수록 공, 공부할 게 너무 많고 자기 안다는 게 너무 미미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저것을 알기 때문에 사통팔달 열리가 있었다. 너무 생각도 받아들일 줄 알고 잘못을 지적할 줄도 알고 나보다 낫고 돈 되고 이익되고 유리하고 발전 얘기는 다 끌어다 쓴다는 그런 생각이 있다. 근데 무식하고 공부 못하는 학생 공부 다 했다 그러고 지가 읽은 책 그거 하나가 단 줄 알고 축 잡고 우기고 축 잡고 안 놓쳐. 거기다 축 잡고 또 남한테 강요하고.
자, 덮어두면 아름답고 드러내면 아름답지 못한 것 세 가지. 여자, 바라문의 주술, 잣된 소견이다. 자, 반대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드러나면 아름답고 덮어두면 아름답지 못한 것 세 가지가 있다. 뭐냐? 첫 번째는 해와 달이다. 해와 달이 구름 속에 갇혀가 있으면은 답답해 죽자. 해와 달은 드러나면 아름답고 덮어두면 아름답지 않다. 둘째는 여래의 법이다. 부처님의 진리다. 여래의 법은 드러나면 아름답고 덮어두면 아름답지 않다. 여래의 법에서 좀 부처님께서는 만인의 안락과 행복을 위해서 포교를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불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다 너무 들어온 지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성장 동력이 떨어졌어. 응? 기득권이 됐어. 또 자기들이 그렇게 비난하는 소승불교가 됐어. 포교를 거의 안 하죠. 자, 부처님의 진리법을 갖다가 주위, 자기도 새기고 실천하고 주위 사람들한테도 권할 일이다. 셋째는 여래의 말씀이다. 여기서 여래의 법이나 여래의 말씀이나 뭐 같은데, 여래의 법이라는 것은 좀 핵심적인 걸 이야기하겠죠. 뭐 연기법이라든지 뭐 사성제라든지 고지멸도라든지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고, 여래의 말씀은 평소에 에, 부처님의 진리법을 갖다가 풀어서 이야기하는, 응? 법문을 이야기하겠죠. 좀 가벼운 걸 이야기하겠죠. 첫째는 여래의 말씀이다. 여래의 말씀은 드러나면 아름답고 덮여두면 아름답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자와 주술과 잣된 소견은 드러나지 않아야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해와 달, 여래의 법과 여래의 말씀은 드러나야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그러므로 수행자들이여, 여래의 법을 밝게 드러내고 덮어지지 않도록 힘쓰라. 그대들은 이와 같이 수행해 나가야 할 것이다.
여기에 어려운 게 있습니까? 복잡한 게 있습니까? 양이 그렇게 많습니까? 많지 않죠? 근데 우리가 불교를 생각하면 어렵고 복잡하고 양이 많다 이러는데 <laughs> 물론 맞습니다. 근데 부처님은 직접 어렵게 이야기 안 했어요. 밑에 후학들, 악어들이 예, 복잡, 어렵고 복잡하고 양이 많게 해놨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불교도 치도 모르고 <laughs> 눈도 모르고 또 선불교 흉내내지 말고 목사 설교하듯이 부처님 법문하듯이 말하기 좋게 듣기 좋고 지도 알고 남도 알고 또 실천하기 좋은 이런 법문으로 바뀌어 나가야 됩니다.